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파워지식인 컴도사초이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탭과 Shift Enter를 활용을 해서요, 중분류하고 대분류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 국가기술 자격증이라는 게 이제 중분류고요. 이 최우성이 이제 최우성 강사가 대분류겠죠. 여기에 있는 요 항목들이 이제 소분류가 되는 거고, 국제공인 자격증이 중분류, 소분류, 국가공인, ITQ, 중분류, 소분류, 명예자격증, 중분류, 요 세 개가 이제 소위 말하면 소분류가 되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Shift 탭을 전부 다 Shift Enter를 쳤습니다. 아, 여기 Shift Enter를 안 쳤네요. 큰일 날 뻔했다. 자, 맞죠? 여기도 자, Shift 탭을 누르면 이렇게 일직선으로, 오, 여기도 그냥 엔터를 쳤네요. 이렇게 하면 일직선으로 맞춰지죠. 그 다음에 얘 4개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여기에서 또 Shift 탭을 눌러버리면 다 이렇게 맞춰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4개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블록 4개를 잡고요. 떨어질 만큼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왼쪽 탭을 여기서 해주세요. 이렇게 얼만큼 떨어질 거냐, 그건 본인이 정해서 이동을 하시면 될 거니까. 그런 다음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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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모양 복사가 있죠. 서식만 복사하는 Alt C가 있으니까 요걸 타겟을 글자하고 문단 모양을 같이 복사를 하시고, 모스 Alt C 탭, Alt C 탭 3개, Alt C 탭, 탭, 탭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이렇게 대분류, 중분류까지 Shift 탭 하나로는 이렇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런 부분까지 같이 해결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가 가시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